미국 최고의 두뇌들, 하버드에서 날아온 천재 5명이 한국 땅을 밟은 지 단 30분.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삼성 하나 있는 나라? 스타트업은 유치하다. 그렇게 말하던 이들이 서울의 기술과 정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흘렸는데요.
바로 미국 하버드 팀의
하버드 천재들이 인정한 나라, 한국. 그들이 서울에서 배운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선진국의 조건, 겸손과 협력. 세상을 바꾸겠다는 이들이 자신이 먼저 변한 7일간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영상이 시작되기 전 한국의 가능성을 함께 알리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클릭이 또 다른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다니엘입니다. 하버드 컴퓨터공학과 3학년이죠. 창업 동아리 NOVA 팀을 이끌고 있어요. 실리콘밸리 진출을 꿈꾸는 5명의 똘똘한 친구들과 함께요. 그날도 평소처럼 동아리실에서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벤츠 CEO 아들인 마이클이 노트북을 덮으며 한숨을 쉬었어요. 또 투자 거절이야. 벤처 캐피탈들이 우리 아이디어를 이해 못해. 제시카가 커피를 홀짝이며 말했죠. 우리 AI 번역 프로젝트 분명 혁신적인데 말이야. 그때 교수님한테서 메일이 왔어요. 한국 정부에서 아시아 시장 조사를 위해 우수 창업팀을 초청한다는 내용이었죠. 모든 경비 지원에 일주일 체류라니. 톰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서울, 거기 뭐 있어? 삼성 공장이나 보러 가는 거야? 저희는 모두 웃었어요. 솔직히 아시아 하면 일본이나 싱가포르 정도만 생각났거든요. 한국은 그냥 케이팝이나 드라마로 유명한 나라 아닌가요? 한국에 유니콘 기업이 있다고. 사라가 비웃었죠. 네이버, 카카오, 들어본 적도 없는데. 마이클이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말했어요. 어차피 실리콘밸리도 못 가봤으니까 구경이나 다녀오자. 삼성 반도체나 한번 보고. 톰이 맞장구 쳤어요. 맞아. 우리가 글로벌 스탠다드를 보여줘야지. 제시카가 구글에서 서울 사진들을 찾아보며 말했죠. 건물들이 생각보다 높네. 그래도 뉴욕이나 LA보다는 작아 보여. 아시아치고는 나쁘지 않네. 사라가 어깨를 으쓱했어요. 우리는 정말 거만했죠. 톰이 한국 스타트업 리스트를 검색해봤어요. 쿠팡, 배달의 민족, 이름부터 웃기네. 아마존이나 우버 이츠 따라한 거 아니야? 역시 아시아는 copycat이 많아. 마이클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한국 기업들에 대해 좀 더 찾아봤어요. LG, 그거 옛날 금성사 아니야? 아직도 있어? 현대자동차, 일본차 못 따라가잖아. SK, 그게 뭐라는 회사인지도 모르겠어. 제시카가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가 가면 한국 학생들이 엄청 신기해할 거야. 진짜 하버드생을 처음 보는 거 아닐까? 사라도 맞장구 쳤죠. 맞아.
우리한테 사인 달라고 할지도 몰라. 마이클이 더 심하게 나갔어요. 한국 대학생들 수준이 어느 정도일까? 영어도 제대로 못할 것 같은데. 아시아 애들은 암기만 잘하고 창의성은 없잖아. 톰이 편견을 드러냈어요. 한국 IT 기업들이 혁신적이라고. 저는 코웃음을 쳤어요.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를 이길 수 있을까? 기껏해야 모방이나 하는 수준이겠지. 제시카가 한국 경제 기사를 읽어보더니 말했어요. GDP가 생각보다 높네. 그래도 미국의 10분의 1도 안 되잖아. 인구도 겨우 5천만. 캘리포니아보다 작네. 마이클이 무시하는 투로 말했어요. 출발 전날 밤 저는 한국에 대해 좀 더 찾아봤어요. 하지만 여전히 그냥 아시아의 평범한 선진국 중 하나라고 생각했거든요. 기술력? 일본이나 독일을 따라갈 수 있을까? 문화? K-팝 말고 뭐가 있어? 교육? 그냥 주입식 암기 교육 아닌가? 친구들과 마지막 모임을 가졌어요. 이번 기회에 아시아 시장을 정복해보자. 마이클이 거창하게 말했어요. 한국 애들한테 미국식 창업 문화를 전파하는 거야. 톰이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가 멘토 역할을 해주는 거지. 이게 진짜 글로벌 스탠다드야 라고 알려주는 거야. 제시카도 자신만만했어요. 우리 AI 기술 보여주면 깜짝 놀랄걸. 아시아에서는 이런 거 못 봤을 거야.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마이클이 말했죠. 일주일 후면 우리가 한국 기업들한테 실리콘밸리 스타일을 가르쳐주고 올 거야. 한국 친구들이 우리한테 감사 인사하겠네. 사라가 웃으며 맞장구 쳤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부끄럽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완전히 우습게 봤어요. 하버드생이라는 자부심, 미국이 최고라는 확신, 서구 중심주의적 사고로 가득했죠. 보스턴 로건공항에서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맡기며 저는 이번 여행을 그냥 견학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한국 친구들한테 미국 창업 문화를 알려주고 삼성이나 LG 공장 구경하고 맛있는 음식 먹고 돌아오는 거죠. 기내에서 톰이 한국어 회화책을 펼쳐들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우리는 모두 박수쳤어요. 정말 순진무구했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일주일 후 저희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올 거라는 걸요. 한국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인생 수업을 안겨줄 거라는 걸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뭔가 이상했어요. 공항이 너무 깨끗하고 체계적이었거든요. 입국 심사를 기다리는데 톰이 말했어요. 줄이 엄청 빨리 움직이네. 자동 입국 시스템이 30초도 안 걸렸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제 지갑이 없는 거예요. $1,000 현금과 신용카드들이 다 들어있었거든요. 끝났다. 저는 정말 당황했어요. 그때 공항 청소원 아저씨가 다가와서 제 지갑을 건네주셨어요. 돈이 그대로 들어있었어요. 저는 너무 감동해서 $20를 드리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손사래를 치시며 거절하시더라고요. 제시카가 놀란 목소리로 말했어요. 다니엘, 진짜야? 돈이 그대로 있어? 우리 가이드 김민준 씨가 나타났어요. 안녕하세요. MIT에서 경영학 석사를 했고 현재 스타트업 컨설팅을 하고 있어요. MIT 출신이라니. 저희는 좀 당황했어요. 지하철을 탔는데 정말 깨끗했어요. 마이클이 스마트폰으로 속도를 재보더니 말했어요. 인터넷 속도가 우리보다 빨라. 오지가 이렇게 빠른 거야? 서울역에 도착했는데 규모가 어마어마했어요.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도 질서가 잘 잡혀 있었어요. 호텔에 체크인을 하는데 직원이 완벽한 영어로 응대해 주셨어요. 방에서 짐을 풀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첫날부터 예상과 다르네. 지갑 사건만 해도 그랬죠. 미국이라면 돌려받기 힘들었을 텐데요. 민준 씨가 로비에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준비되시면 강남으로 출발할까요? 밤에 서울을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밤에 돌아다녀도 안전해요? 사라가 걱정스럽게 물었죠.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예요. 강남역에 도착한 건 밤 11시였어요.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거리, 끊임없이 오가는 사람들, 정말 잠들지 않는 도시였어요. 와, 타임스퀘어 같은데? 제시카가 놀라며 말했어요. 신기한 건 밤 12시가 넘었는데도 젊은 여성들이 혼자 길을 걸어다니고 있었거든요. 한국은 치안이 정말 좋아요. 범죄율이 세계 최저 수준이거든요. 민준 씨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새벽 1시쯤 되니까 이상한 광경을 봤어요. 24시간 카페에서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 거예요. 스터디 카페라고 해요. 24시간 공부할 수 있는 곳이죠. 카페에 들어가자마자 충격을 받았어요. 새벽 2시인데도 사람들이 가득했거든요. 이게 뭐야? 톰이 속삭였어요. 새벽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고. 스타벅스보다 더 쾌적하고 개인 공간도 잘 되어 있었거든요. 사람들의 집중력이 정말 놀라웠어요. 어떤 사람은 영어책을, 어떤 사람은 코딩을 하고 있었어요. 이게 현실이야? 저는 혼잣말을 했어요. 여긴 도시가 아니라 실험실 같아. 도시 전체가 거대한 학습 공간 같았거든요. 30대, 40대로 보이는 사람들도 공부하고 있었어요. 마이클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실리콘밸리도 밤에는 이렇지 않아. 다들 파티하거나 집에 가는데. 카페를 나오면서 저희는 모두 말이 없었어요. 한국 사람들의 열정과 집중력이 생각보다 훨씬 대단했어요. 새벽 3시에 거리를 걸으면서도 계속 놀랐어요. 여전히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고 여성들도 태연하게 혼자 다니고 있었어요. 제시카가 말했어요. 정말 안전하네. 뉴욕에서는 상상도 못할 광경이야. 민준 씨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우리 아버지도 70년대에 서울역 근처에서 일하셨는데 그때는 새벽에 나가면 정말 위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모습을 보시면 정말 감격하실 거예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어요. 한국이 생각보다 훨씬 선진적이네. 그리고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이뤄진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새벽까지 일하고 배우던 세대들이 만든 기적이었구나. 하지만 첫날의 경험이 우리의 확신을 조금 흔들어 놓았어요. 서울대학교 정문 앞에 선 순간 캠퍼스가 정말 아름다웠어요. 하버드만큼이나 웅장하고 고풍스러웠죠. 컴퓨터공학과 4학년인 김지훈이 안내해줬어요. 한국어 특화 대형 언어 모델을 개발하고 있어요. 연구실에서 시연을 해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어의 미묘한 뉘앙스까지 정확히 이해하더라고요. 한국어만의 언어학적 특성을 깊이 연구했거든요. 지훈이가 설명했어요. 교수님이 덧붙였어요. 언어는 문화입니다. 학생들과 토론 시간이 있었어요. 주제는 인공지능의 미래였죠. 하지만 서울대 학생들이 정말 날카로운 질문들을 던지더라고요. AI의 편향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요? 데이터 주권은 어떻게 보장할 건가요? 저희는 제대로 답변하지 못했어요. 기술적인 얘기만 했지 철학적이고 사회적인 관점은 부족했거든요. 지훈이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기술은 도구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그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죠. 정치학과, 경영학과 학생들도 참여했는데 모두 예리한 지적들을 했어요. 토론이 끝나고 저희는 모두 침묵했어요. 완전히 압도당했거든요. 논리력, 영어 실력, 사고의 깊이, 모든 면에서 밀렸어요. 캠퍼스를 걸으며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지훈이가 다른 연구실들도 보여줬어요. 모든 곳이 최첨단 장비로 가득했어요. 정부에서 R&D 투자를 정말 많이 해요. GDP의 4.8%를 R&D에 쓴다고 하더라고요. 창업 동아리를 방문했어요. 동아리 회장인 이수연이 발표를 했어요. 시각장애인을 위한 AI 내비게이션을 개발하고 있어요. 정말 실용적이고 의미 있는 프로젝트였어요. 우리는 기술을 위한 기술이었는데 이들은 사람을 위한 기술이었어요. 지훈이가 마지막에 해준 말이 기억에 남아요. 경쟁이 아니라 협력이에요. 우리 모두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 삼성 R&D 센터 앞에 선 순간 건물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박현준 상무가 안내해 주셨는데 스탠포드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이었어요. 저도 실리콘밸리에서 10년 일했어요. 하지만 부모님 연세가 드셔서 한국으로 돌아왔죠. 반도체 연구소에서 만난 김태훈 박사님 이야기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MIT에서 15년 있었는데 고향에 계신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셔서 돌아왔어요. 처음엔 포기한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여기서 더 큰 연구를 할 수 있더라고요. 3나노미터 공정을 개발하면서 느낀 건 기술은 결국 사람을 위한 거라는 거예요. 제 어머니 같은 분들이 더 나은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는 기술 말이죠. 태훈 박사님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바이오칩 연구실의 이미영 박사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버지가 당뇨로 고생하시는 걸 보면서 시작한 연구예요. 혈액 한 방울로 진단이 가능하다면 농촌 어르신들도 쉽게 검사받을 수 있잖아요. 점심시간에 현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삼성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기술만이 아니에요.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 이웃을 위하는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밤낮 없이 일하고 배우던 아버지 세대의 유산이 있었어요. 애플, 구글, 테슬라. 이 모든 회사들이 우리 고객이지만 정작 우리가 생각하는 건 고향의 부모님이에요. 한 연구원이 조용히 말했어요. 저희 아버지는 80년대에 공장에서 일하셨어요. 밤새워 기계를 돌리시면서 언젠가는 우리도 세계 최고가 될 거다라고 하셨거든요. 지금 이 기술이 바로 그분들의 꿈이에요. 한 연구원이 조용히 말했어요. 제 아버지는 6.25 때 피난 오신 분이에요. 개성이 고향이셨는데 평생 못 가보셨죠. 제가 이 기술로 통일 후에는 아버지 고향에 병원을 짓고 싶어요. 연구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마이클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 할아버지가 베트남 전쟁 참전 용사예요. 그때 한국이 그렇게 어려웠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 모습이 믿기지 않아요. 센터를 나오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기술의 우수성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마음이 진짜 혁신이라는 걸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희는 모두 말이 없었어요. 자존심이 무너진 게 아니라 진짜 가치가 뭔지 깨달았거든요. 강남의 스타트업 캠퍼스에 도착했을 때 15층짜리 건물 전체가 스타트업들로 차 있어서 놀랐어요. 오늘은 스타트업 피칭 데이였어요. 첫 번째 발표자는 26살 김소희 씨였어요. 아버지가 작은 번역 회사를 운영하셨는데 저렴한 AI 번역 때문에 문 닫게 되셨어요. 그걸 보면서 생각했죠. 진짜 사람의 마음까지 전달하는 번역을 만들어야겠다고. 소희 씨의 목소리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시연을 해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아버지, 고생 많으셨어요를 영어로 번역할 때 단순히 Father, you worked hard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 Dad, thank you for your sacrifices로 번역되더라고요. 정말 마음이 담긴 번역이었어요. 두 번째는 31세 박지영 씨였어요. 할머니가 시골에 계시는데 병원까지 2시간씩 걸려요. 간단한 검사도 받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혈액 한 방울로 즉시 진단할 수 있는 기기를 만들었어요. 정말 절실한 필요에서 나온 기술이었어요. 아프리카 오지에 계신 할머니 같은 분들, 우리나라 농촌 어르신들, 모든 분들이 쉽게 검사받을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 지영 씨의 눈이 반짝였어요. 세 번째는 23살 이준호 씨였어요. 코로나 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병원에 못 가시고 온라인 수업도 따라가기 어려워하셨죠. 그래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VR 교육을 만들었어요. 준호 씨가 VR로 보여준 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가상현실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손자와 함께 역사 공부를 하고 요리를 배우는 모습이었거든요. 가족이 함께 배우는 기술을 만들고 싶어요. 이제 저희 차례였는데 갑자기 부끄러워졌어요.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창업했는데 이분들은 가족과 이웃을 위해 창업했거든요. 투자자들도 그걸 알아봤는지 저희는 아무것도 받지 못했죠. 준호 씨가 저희에게 와서 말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세요. 기술은 혼자 잘 되려고 쓰는 게 아니라 함께 행복해지려고 쓰는 거라고. 그게 진짜 혁신이라고 하시거든요. 정말 깊은 말이었어요. 저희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창업가들을 만났어요. 이들에게는 효도와 이웃 사랑이라는 확고한 가치관이 있었거든요. 마지막 날 민준 씨가 특별한 곳으로 안내해줬어요. DMZ와 이태원을 둘러보시는 게 어때요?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DMZ에서 만난 김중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저희 할아버지가 6.25 때 헤어진 형님을 60년 넘게 그리워하세요. 통일이 되면 제일 먼저 만나뵐 분이 바로 증조 할아버지시죠. 중사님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우리 할아버지 세대는 정말 힘들게 사셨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시면서 후손들만큼은 더 나은 세상에서 살게 하겠다고 다짐하셨거든요. 지금 한국이 이렇게 발전한 건 그분들의 피와 땀 덕분이에요. 이 땅이 분단된 지 70년이 넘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의 민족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지키는 거죠. 망원경으로 북쪽을 바라보는 중사님의 모습에서 깊은 사명감이 느껴졌어요. 통일전망대에서 만난 80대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고향이 개성이에요. 어릴 때 뛰어놀던 동네가 저기 보이는데 평생 못 가봤어요. 하지만 우리 손자들 세대에는 꼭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태원에서는 또 다른 한국을 봤어요. 파키스탄 레스토랑 사장님이 유창한 한국어로 말씀하셨어요. 15년 전에 왔는데 한국 사람들이 정말 가족같이 대해줬어요. 제 아이들은 이제 완전히 한국 아이들이에요. 나이지리아 출신 김영수 의사 선생님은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셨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환자분들이 피부색을 보는 게 아니라 정성을 봐주세요. 특히 어르신들이 저를 친아들처럼 아껴주시거든요. 한 할머니가 김 선생님께 말씀하셨어요. 선생님이 우리 동네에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우리 손자도 선생님 같은 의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따뜻한 공동체였어요. 스웨덴 출신 안나 씨는 한국에서 가장 감동받은 건 이웃들이 제 아이를 친손자처럼 돌봐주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온 동네가 나서서 도와주거든요. 라고 말했어요. Language Exchange 카페에서 만난 케냐 유학생이 말했어요. 한국어 배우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정이라는 단어예요. 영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깊은 마음이잖아요. 한국 사람들의 정을 느끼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저녁에 국제음식 축제에서 한국인 아주머니가 인도 커리를 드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며느리가 인도 사람인데 처음엔 걱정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정말 친딸보다 더 사랑해요. 문화는 달라도 마음은 같더라고요. 진짜 글로벌은 서로를 이해하고 품어주는 마음이구나. 저는 혼잣말을 했어요. 이곳에서는 단순한 다문화가 아니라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모습을 봤거든요. 마지막 날 아침 작별 인사를 나눴어요. 지훈이가 말했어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좋은 교류였어요. 소희 씨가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아버지께 하버드 학생들이 다녀갔다고 자랑해도 될까요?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준호 씨는 제 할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셨어요. 젊은이들이 서로 마음을 나누면 세상이 더 좋아진다고. 오늘 그 말씀을 이해했어요 라고 했어요. DMZ에서 만났던 김중사님도 나와주셨어요. 여러분이 한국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언젠가 통일이 되면 꼭 다시 만나요. 그때는 할아버지 고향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희는 하버드생이지만 여러분한테 진짜 소중한 걸 배웠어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마음, 가족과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마이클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제 할아버지가 베트남 전쟁 참전 용사예요. 그때 한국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늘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이 모습을 보시면 정말 자랑스러워 하실 거예요. 공항으로 가는 길에서 톰이 말했어요. 우리가 정말 우물 안개구리였네. 기술만 보고 사람은 못 봤어. 제시카도 우리 부모님께도 이 이야기 꼭 해드려야겠어. 한국이 이렇게 따뜻한 나라라는 거리라고 했어요. 인천공항에서 저는 결심했어요. 미국에 돌아가면 한국과 협력하는 회사를 만들 거야. 할아버지 세대가 지켜온 이 나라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어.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저는 가슴이 벅찼어요. 일주일 전 한국에서 뭘 배우겠어?
라고 비웃었던 우리가 이제는 한국에서 진짜 혁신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최고가 아니었다. 하지만 다시 도전한다. 이번 경험이 저희를 더 겸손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줬어요. 기술보다 소중한 건 사람을 향한 마음이라는 걸 배웠거든요. 서울은 큰 도시였지만 우리에게 가족 같은 정을 가르쳐줬어. 보스턴에 도착했을 때 저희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하버드라는 간판보다 더 소중한 마음을 갖게 됐거든요. 일주일의 한국 여행이 끝났지만 우리의 진짜 여행은 이제 시작이었어요. 다시 한국에 가자. 하지만 이번에는 함께 가족이 되기 위해서 저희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됐어요. 진짜 배움을 얻기 위해.
우리도 때로는 편견이라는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하고 마음을 열 때 진짜 세상은 훨씬 넓고 따뜻하다는 걸 알게 되죠. 하버드 천재들이 서울에서 무너지고 다시 일어선 것처럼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관점에도 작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으셨다면 편견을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이야기가 더 많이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만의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